이 복된 주일에 허락하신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아멘. 이 시간 여운찬 목사님께서 나오셔서 예수님의 평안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실 텐데요. 천둥 번개와 같이 우리에게 임재하시며 선포하시는 주님의 음성으로 우리가 받아 듣고 그것이 우리의 삶의 순종의 이름으로 나와서 허락하시는 놀라운 은혜 그리고 복 누리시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선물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영생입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행복입니다. 이 행복은 마음이 평안해야 행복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본문 이십칠 절에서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참 평안이 오늘 모든 성도님들에게 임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사람은 고통 가운데서 나서 고통 가운데 죽습니다. 어린아이는 엄마의 태중에서 나올 때 울면서 태어납니다. 그리고 마지막 죽을 때에도 소수의 사람을 제외하고는 거의 다 탄식하고 괴로워하면서 죽습니다. 이것은 날 때부터 죽는 순간까지 인간에게 고통이 떠나지 않는다는 사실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인생은 산다는 것 자체가 생로병사, 즉 나고 늙고 병들고 마지막 죽음에 이르기까지 어느 누구도 고통에서 떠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인간의 죄 때문입니다. 죄인이 되어 하나님을 떠난 자에게 주어진 벌이 바로 수고하고 무거운 짐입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예수님께서 친히 오셔서 내가 너에게 평안을 주노라 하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만이 이 평안을 주실 수 있습니다. 인류 역사의 어떤 그 사람도 인간에게 평안을 약속한 사람이 없습니다. 예수님은 친히 주님이 가지고 있는 평안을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 은혜를 풍성히 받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나폴레옹이 세인트 헬레나에서 섬에서 유배 생활을 할 때 한 사람이 찾아와서 조용히 물었습니다. 폐하여, 지나온 날을 회상할 볼 때 살아온 생애에 있어서 행복한 날이 얼마나 됩니까? 이때 나폴레옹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의 전 생애를 거쳐서 행복했던 날은 일주일도 안 되지. 그리고 이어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오대양에 넘실거리는 파도는 세상을 오고 간 사람들의 눈물이요, 육대제에 부는 바람소리는 세상을 살아가는 인생의 한숨소리다 라고 말했습니다. 모세는 시편 구십 편 십 절에서 우리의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지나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건강하게 살면 팔십이라고 말하지만은 그 긴 생애를 회상해 보면 잠자는 시간의 삼분의 일이 될 것이고 나머지 고통의 날들을 제외한다면 모두가 다 슬픔뿐입니다. 솔로몬은 전도서 이 장 이십삼 절에서 일평생에 근심하며 수고하는 것이 슬픔뿐이라. 그 마음에 밤에도 쉬지 못하니 이것도 헛되도다라고 탄식했습니다.
생각해보면 어떤 사람이든지 그 마음속에 한숨이 있고 탄식이 있으며 괴로움을 안고 살아갑니다. 부자라고 해서 근심이 없는 것도 아니고 가난하다고 해서 근심을 몰아서 하는 것도 아닙니다. 부자는 부자로서의 고민이 있고 가난한 사람은 가난한 사람으로서의 고민이 있습니다. 저마다 무거운 짐을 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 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자유함이 있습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안식을 얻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정생활이 얼마나 힘이 드십니까? 직장생활이 얼마나 힘이 드십니까? 자녀를 돌보는 생활이 얼마나 어렵습니까? 이 힘겨운 이민 생활 속에서도 주일만은 안식을 얻는 날이요, 평안을 얻는 날입니다. 주일에 얻는 평안을 세상으로 가지고 가서 살아야 합니다. 교회에서만 평안한 것이 아니요, 세상에서도 가정에서도 평안을 누리며 살아야 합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평안은 인간을 행복하게 하는 기본 요소입니다. 마음에 평안이 있어야 진정한 쉼이 있습니다. 마음에 평안이 있어야 살 맛이 납니다. 이 평안은 세상에 줄 수 없습니다. 평안을 주시는 예수님을 믿지 않는다면 이 험악한 세상을 어떻게 살겠습니까? 예수님은 그 당시 유대 땅 학대받는 고달픈 이스라엘 민족들이 로마로부터 착취당하고 압박, 압박당하고 굶주림과 헐벗음 속에서 살아가는 백성들을 볼 때 안타까운 마음을 금할 수가 없었습니다. 또한 인류 역사를 친히 내려다 보시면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인생들이 인류 역사가 존재하는 한 계속 괴로워하면서 살 것을 생각해서 안타까운 심정으로 오늘도 우리를 주님의 평안으로 초청하시는 것입니다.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 예수님의 초청에 귀 기울이는 복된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세상이 주는 평안입니다. 주께서 주시는 평안은 이 세상에 주는 것과 같지 않다고 했습니다. 세상에 주는 평안도 있습니다. 세상에 주는 평안은 환경에서 얻어지는 것입니다. 돈에서 무언가 평안을 얻어보려고 돈을 법니다. 출세, 높은 자리, 권세, 세상의 부여를 쫓는 것은 평안을 얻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나 돈을 많이 벌고 지위가 높아지고 건강해도 그것으로 평안하다고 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가난한 사람이 부자가 된다고 해서 평안한 것은 아닙니다. 어떤 환경도 결코 인간에게 평안을 계속적으로 주지 못합니다. 세상의, 세상의 평안은 문제 해결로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문제가 없어야 평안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인생은 문제 속에 살아가기 때문에 문제 없이 살려고 한다면 죽어야 합니다. 그래서 문제없는 평안은 죽음의 평안입니다. 살아있는 동안에는 한 가지 문제가 해결되면 또 다른 문제가 생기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인생은 문제의 연속입니다. 세상에 주는 평안은 욕구 충족에서 얻어지는 것입니다. 바라는 소원이 성취됨으로 오는 평안입니다. 그런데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라 성취라는 것이 한이 없는 것입니다. 인간의 끝없는 욕구를 완전히 만족시킬 수가 없습니다. 평안하게 일생을 살 수 있는 사람이 욕심부리다가 평생을 고생하며 사는 사람을 너무나도 많이 보았습니다. 사업 때문에 고생하는 것이 아니라 욕심 때문에 고생합니다. 부모 형제를 어렵게 만들고 처가를 빈털터리로 만드는 사람이 이 세상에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욕심 때문입니다. 돈을 벌어도 선하게 쓰지 못할 사람이 주책 없이 욕심 부리다가 고생하는 경우를 한국뿐 아니라 이 이민사회에서도 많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한다면 죄 때문입니다. 그 마음속의 욕심이 잉태했기 때문입니다. 이사야 오십칠 장 이십 절로 이십일 절에 보면 이사야 선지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오직 악인은 안정치 못하고 그 물이 진흙과 더러운 것을 늘 솟아내는 요동하는 바다와 같으니라. 내 하나님의 말씀에 악인에게는 평강이 없다 하셨느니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혹시 자녀들에게 유산을 물려주기 위해서 열심히 사업하시는 분이 계십니까? 신문에 보니까 세 살짜리 손자에게까지 유산을 물려주는 사람이 있습니다. 얼마나 불쌍한지 모릅니다.
태어 그렇게 먹지도 못하고 쓰지도 못하고 돈을 벌어서 자식들에게 주면 자식들이 그 돈 가지고 인생을 복되게 살까요? 거저받은 것이기 때문에 그 가치를 모릅니다. 오히려 그 재물 때문에 자식의 장래를 어둡게 만드는 경우를 많이 봅니다. 둘째로, 평안은 믿음으로 받습니다. 예수님께서 주시는 평안은 받아야 합니다. 예수님의 평안은 믿음으로 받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에서 이 절에 보니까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것이 많도다. 여기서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것이 많도다라는 말은 무슨 말일까요? 물론 아버지 집은 천국을 말합니다. 아버지를 생각하고 전적으로 맡기라는 것입니다. 염려는 하나님을 불신하는 데서 오기 때문입니다. 노벨 의학상을 받은 카렌 박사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근심과 싸워 이기는 방법을 모르는 사업가는 일찍 죽는다. 온통 세상 일이 근심 덩어리이기 때문에 사업을 시작하기 전에 근심과 싸우는 방법을 알아야 한다는 말입니다. 그 방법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스스로 무엇을 해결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생각해보면 나 자신이 해결하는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태어나서 지금까지 살아온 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영국의 화이트렉이라는 사람이 크롬웰의 특사로 스웨덴에 갔는데 나라 걱정하느라고 밤에 잠을 못 자서 불면증이 생겼습니다.
이분과 동행한 사환이 하나 있는데 화이트렉이 잠을 못 자고 있으니까 밤에 화이트렉을 찾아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화이트 경이시여, 말씀드릴 것이 있습니다. 그래, 잠이 안 오는데 잘 왔구나. 경이시여, 경께서 태어나기 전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다스리셨고 섭리하고 계셨다고 믿으시는지요? 물론이지. 내가 태어나기 전부터 하나님이 계셨으니까. 경이시여, 경께서 세상을 떠난 후에도 이 세상은 여전히 하나님의 장중에 있다고 믿으시는지요? 그거야 물론 하나님의 장중에 있지. 지금 영국의 역사도 세계의 역사도 하나님의 손에 섭리되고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는지요? 믿지. 그렇다면 평안하게 주무십시오. 이렇게 말하고 엎드려 절을 하고 나갔습니다. 그때 화이트렉은 내가 근심한다고 역사가 뒤바뀌는 것도 아닌데 내가 왜 이렇게 잠을 못 자나? 나 이 나라가 내 나라가 아니고 하나님 나라인데 내가 쓸데없는 걱정을 하였구나 생각하고 평안하게 잠을 잤다는 이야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과거에도 인도하셨고 지금도 인도하시고 미래에도 여러분의 인생길을 인도하실 것입니다. 평안을 얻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입니다. 나의 모든 문제를 하나님께 의탁하십시오. 내 문제 주님의 손에 맡기십시오. 문제 따로 있고 신앙 따로 있는 것이 아닙니다. 자녀들도 맡기고 여러분의 남은 생애도 맡기십시오. 내가 염려한다고 해서 키가 더 자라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은 마태복음 육 장 이십오 절에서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모든 문제를 주께 맡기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셋째로 평안은 기도로 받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로 칠 절에 보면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이 말씀은 기도하라는 말씀입니다. 기도는 모든 것을 맡기는 것입니다. 모든 문제를 주께 맡겨 버리십시오. 오직 기도와 간구로 주님께 아뢰십시오. 백 번의 근심보다 한 번의 기도가 낫고 천 번의 탄식보다 한 번의 감사가 여러분의 은혜를 주실 것입니다. 데일 카네기가 쓴 근심이여 안녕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 한 부인이 불경기에 남편의 사업이 부도가 나서 생활이 어려워지니까 남의 집 식모살이를 하면서 생계를 유지합니다. 사장님 사모님께서 이런 일을 하니 얼마나 비참하겠습니까? 그런데 하루는 아이가 학교에 다녀오다가 문방구에서 연필을 훔쳤습니다. 물건을 훔치는 사건은 보통 사건이 아닙니다. 그래서 그 동네에서 도둑놈의 집이라는 낙인이 찍히게 되었습니다. 그때 그 부인의 마음속에 이렇게 살 바에는 죽는 것이 낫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다섯 살 난 아이한테 방에 들어가 자자라고 말했습니다. 아이는 엄마 금방 자고 일어나는데 또 자? 라고 물었습니다. 그래도 또 자자 하고는 자살하려고 신문지로 문틈을 막고 가스를 켰습니다. 그런데 그때 이웃집 라디오에서 찬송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내 모든 시험, 괴로움, 괴로움, 닥치는 환난 주 예수 앞에 아뢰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주사 넓으신 사랑 베푸시니.
불쌍히 여겨 구원해 줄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찬송가 삼백삼십칠 장입니다. 이 찬송이 들려올 때 죽을 용기가 있으면 기도해야지 하는 생각이 들어서 빨리 일어나서 가스를 끄고 문을 열고 기도를 했습니다. 주님, 내 모든 염려 주께 맡깁니다. 살려주시옵소서. 이 어려움을 맡아 주시옵소서. 그런데 그날 오후에 옛날 친구가 찾아왔습니다. 어렵다는 이야기를 듣고 수소문해서 찾아온 것입니다. 그러면서 자기에게 빈집 한 채가 있으니 가서 살라고 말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어려운 일이 있습니까? 단식하지 말고 기도하십시오. 주님께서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에 지금까지는 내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이 예수님의 약속을 믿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짐을 맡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실 것을 믿으시고 기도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끝으로 평안은 감사로 받습니다. 예수님의 평안을 받으려면 감사로 받아야 합니다. 예수님의 평안을 얻기를 원하신다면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감사하는 사람에게 평안이 있습니다. 불평하는 사람에겐 근심, 걱정, 탄식이 따릅니다. 감사하는 하나님께 주시는 현실로 은혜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어떤 환경에 놓여 있을지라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불안, 초조, 근심, 걱정은 감사가 없는 마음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지금 마음속에 평안이 없습니까? 감사하십시오. 그리하면 여러분의 마음속에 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평안이 넘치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 때문에 행복해졌어요. 예수님 때문에 평안해졌어요 라고 고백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평안을 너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이 예수님의 평안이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충만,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